안녕하세요. 모두의 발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달리는 스텝이라는 의미의 pas couru를 연습해봤죠? 이렇게 다리를 한 발 한 발 차면서 뛴 후 grand jump와 연결했는데요. 오늘은 같은 동작인데 조금 늘어지듯이 움직이는 pas couru, 보통 아다지오에서 아라베스크 등으로 연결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pas couru는 뒤에 있던 발부터 한 발 한 발 뻗으면서 살짝 뛰는 스텝입니다. 지난 영상에선 이렇게 폴짝 뛰는 느낌의 pas couru를 한 후 grand jeté까지 연결해봤죠? 오늘은 조금 느리게 늘어진 느낌으로 바닥을 눌러주면서 하는 pas couru를 해볼 거예요. 그랑 알레그로에서 큰 점프 직전에 하는 pas couru는 다리를 battement jeté처럼 차는 느낌이 강합니다. 반면 아다지오처럼 느린 음악에서는 바닥을 쓸면서 움직이게 되어요. 정면으로 보면 왼발 앞 포즈에서 일 번 발 스쳐서 오른발 왼발을 길게 뻗으면서 낮게 뛴 후 아라베스크 같은 동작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발끝을 내려놓을 땐 조금 더 멀리 뒤꿈치 turnout 하면서 하고요. 일 번 발을 지나 발끝으로 바닥을 살짝 스치듯 뛰어줍니다. 이때 시선은 계속 바깥쪽을 바라보는데요. 스텝을 하면서 정면에 가까운 바깥 팔 쪽을 멀리 바라봤다가 아래로 모은 손을 살짝 본 후 아라베스크 할 때 고개를 세워줍니다. 지금은 가장 기본이 되는 일 번 아라베스크를 예시로 들었어요. 왼발 앞 포즈에서 pas couru and arabesque. 이어서 penché 등으로 연결할 수 있죠. 왼쪽으로 가는 pas couru는 오른팔이 바깥쪽이니까 오른쪽으로 한번 훑었다가 아래로 살짝, 그리고 고개를 듭니다. 스텝과 같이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앞 포즈에서 pas couru 오른편 정면을 멀리 바라봤다가 일 번 아라베스크 짚을 때 왼손을 멀리 바라보세요. 저의 뒷모습을 보시면서 스텝을 좀 더 정확하게 익혀보세요. Préparation, 발끝으로 바닥을 쓸듯이 살짝 뛴 후 오른발 짚고 아라베스크. 왼발 끝 쭉 밀어서 일 번 발 스치면서 pas couru, 시선은 왼쪽 앞을 봤다가 아라베스크 짚을 때 바꿔주세요. 바로 발 바꿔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앞 down 뒤로 포즈해주시고 무게중심이 발바닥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pas couru and arabesque. Couru의 원형인 동사 courir에는 흐르듯 빨리 움직이다 라는 뜻도 있어요. 두 발이 물 흐르듯 움직인다고 상상해보세요. 참고로 pas couru and arabesque, 이 똑같은 동작을 알레그로에서 하게 되면 느낌이 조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그랑 알레그로에서 chassé and grand jeté 뒤에 pas couru and arabesque의 움직임입니다. 빠르고 큰 점프들 사이에 끼어있는 스텝이다 보니 다리를 좀 더 짧고 빠르게 차면서 뛰는 pas couru죠. 지난 영상과 오늘까지 서로 다른 느낌의 pas couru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Grand jeté와 아라베스크를 이어주는 pas couru는 빠르고 간결하게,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연습한 것처럼 grand jeté attitude derrière 등과 연결하면 다리를 좀 더 멀리 높이 뛰는 pas couru가 됩니다. Pas couru and assemblé도 할 수 있고요. 한편 발끝을 늘어뜨리듯 살짝 뛰는 pas couru도 있다는 점 기억하셔서 음악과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pas couru를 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